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이제 이 번, 메인프레임 이 번에 위치해 있네. 에이브, 테조스, 뭐야? 테조스, 테조스도 일 번. 여기를 보면요. 여기를 절반으로 보면요. 밑에 있죠? 이런 거죠. 테조스는, 어, 비트가 이렇게 올려줄 때 여기를 뚫어주지도 못했네요. 테조스는. 비트가 언제 뚫어줬습니까? 삼월 이십, 이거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주요, 아, 이거 얘기를 잘 안 드렸네요. 여기가 우리가 주요 구간으로 보잖아요. 여기가요. 파란색에 굵은 해놓을게요. 그러면 적어도 비트가 언제 뚫어준지를 알아요. 여기서 뚫어준 날짜. 그래 알트들을, 알트들을, 알트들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잖아요. 먼저 갈 놈 안 간 놈을 우리가 주시하듯이 항상 보자. 늦게 올리면 먼저 간 놈을 거래량을 보고 해서 달려들고 우리가요. 단타를 쳐도 그렇게 쳐야 되고요. 그러면 먼저 간 놈 후딱 먹고요. 이놈 또 올라가서 떨어질 거 아닙니까? 이게 매달리지 마라 이거지. 그럼 뒤늦게 발동 걸리는 놈 찾아라 이거죠. 그죠? 뒤늦게 걸린 놈을. 항상 아시겠죠? 순환적으로 돌아가니까 먼저 발동 걸리는 놈 먼저 먹고 올라갈 때 떨어질 때 팔고 나와서 이제 올라가려면 찾자 이거죠. 그러면 뭐, 뭘 기준으로 해야 됩니까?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해라. 비트코인 기준이 뭐요? 주요, 주요 구간을 돌파한 날짜를 보고 가자. 어디? 언제입니까, 그게? 삼월 이십육일이죠. 삼월 이십육일. 비트 대망이 데이터에 대해서, 어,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 이 얘기죠, 여러분. 수치 데이터에 우리가 이걸, 우리가 아이들한테 <laughs> 수학을 공부를 잘하라 하잖아요. 그죠? 그죠? 숫자를 하고 노는 거를 즐기도록 가능하면 하려 하잖아요. 억지로 암기시키면 안 돼, 수학은. 그죠?
우리는 수학을 좋아하지 않지만 이 돈을 위해서는 끼고 살아야 된다. 언제요? 삼월 이십육일 날 요날 여기를 언제? 삼월 십삼일 날, 십삼일 날, 십삼일 날 요렇게 올려줬거든요. 이십팔일 날, 이십팔 일 올려서 삼월 일일 날, 이십팔 일 날, 아, <clears throat> 이월, 이월 이십이일 날 요렇게 올리죠. 이 비트를 저렇게요. 이월 이십이일 날 올려서 떨어진 날이 삼월 칠일, 칠일 날 내려오고요. 구일, <clears throat> 구일 날 올리고 십삼일 날 떨어져서요. 요날 십삼일 날 떨어져서 이십육일 날 주요 구간을 돌파를 하죠. 돌파 이후에 예를 들어서 이십육일 날, 이십팔일 날, 이십팔 일 올리고 언제요? 사월 일일 날 떨어져서 이제 사월 오일 날 올리고 떨어진 거죠. 적어도 우리 일 차 지지 저항 구간을 돌파한 날은 알아야 된다. 왜냐, 요때 알트들이 돌아보시면 아까도 같이 올린 요, 요 날을 기점으로 해서 올렸다. 왜 그러냐고 얘기 드렸죠. 여기에서 올리면 알트들이 잘 난다 그랬잖아요. 거래량이 잘 난다는 게 뭐냐? 그, 투자자들이 들이댔다 얘기잖아요. 투자를 했다는 얘기. 여기보다 여기 있을 때. 또 돌파하는 걸 보고 누가 기관들이 제일 잘 알죠. 기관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요때 집중 매수했다 했잖아요. 언제? 삼월 이십육일 돌파한 이후에 요때 집중 매수했다. 그럼 우리는 요, 요거를, 이 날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셔라. 왜? 적어도 우리가, 어, 차트를 공부하면요. 또 말씀드리지만 차트를 공부하면서 주요 구간, 날짜 구간, 중요한 구간은 비트 되면 끊임없이 맨날 이제 요새는 대충 이렇게 하다 날짜, 날짜 이제 세밀하게 해드리잖아요. 그래 해야 되겠다 싶어서 하거든요. 혼자만 대충 눈 들이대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아, 여러분도 이거, 이거 맨날 얘기하면서 이거 얘기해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차피 아는 거 여러분 한 번 더 얘기 드렸다 싶은데 그 얘기가 이 얘기라 얘기죠. 중요하니까 차트를 하면서 주요 구간에 올리는데 중요 구간 날짜를 모르면 안 된다. 특히 이런 날. 왜 여기는 올려서 저항받고 올라가는 날이잖아요. 요 날이 중요하다. 저항받는 날이 이 차 저항받는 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 차 저항을 뚫어주는 요 날은 굉장히 중요하다. 왜? 요 날부터 거래량이 터질 수 있다. 이거죠.
이 집중 매수 했잖아요, 이때. 그죠? 요런 날은 특히 아셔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요런 날. 왜 아셔야 되는데? 돈 벌려면 알아야 된다. 요 구간 돌파하는 날 거래량 들여다보고 찾아라. 알트 찾 있으면 고 들이대라 이거지. 단타를 쳐도 재밌다 이 얘기입니다.